김남국 비서관님 관련해 가지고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.
네.
어제는 좀 경고 차원이었던 것 같은데 오늘 사직 사의 표명을 하시자마자 수리를 하신 거 보고 어떤 그런 기조 변화가 있었던 이유가 있었는지, 그리고 또 이게 사실 민간 이익단체 협회장인데 이런 자리를 대통령실에서 사실상 추천을 하고 개입하는 게 맞는지 이거에 대한 대통령실의 입장 좀 부탁드립니다.
일단 두 번째 질문하신 거는 아예 사실이 아니므로 질문에 대한 대답은 않겠습니다. 개입이 없다라는 말씀입니다. 아예 개입이 없다는 말씀이고요. 첫 번째 질문을 말씀드리자면 어제 엄중 경고 조치했다고 저희가 밝혀드렸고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좀 강한 질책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본인이 본 비서관께서, 김남국 비서관께서 아무래도 이제 국정에 좀 부담을 주는 부분에 대한 우려에 대해서 본인이 직접 사의를 표명하고 이에 대해서 저희가 사의를 수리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네.